오랜만입니다. <laughs> 수고 많습니다. 세월이 빨라가지고 벌써 우리가 십일월 십삼일 날 만났거든.
예, 한 삼 개월 됐습니다.
그런데 봄이 또 한겨울에 지나가고 봄이 왔네요.
예. 예, 예.
여하튼 반갑습니다. 건강하시죠? 예, 예.
예.
그러면 어, 오랫동안 그 조장군님을 통해서 또 조장군의 실제적인 자기의 임상을 통해서 받은 그 어, 소식을 받고서 지금까지 참 잘 어, 잡수고 계시는데 지금 얼마 정도 되셨죠? 기간이?
음, 한 일 년 일 개월 정도 됩니다.
예.
예. 그 일 년 일 개월 동안 이제 처음에는, 어, 약을 먹고 이러다 보니까 소화가 잘 안 돼서, 어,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이제 설사, 변비가 반복되다 보니까.
미라팜이 아니고 다른 일반 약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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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회장님이 주신 미라팜 이십이를 먹으면서, 어, 상처가, 어, 작아지고, 그 다음에 이 색깔이 연해지고, 어, 이러는 차이를 매일매일 느끼면서, 어, 또 다른 부분은, 어, 제가 만성 축농증이었는데 그 축농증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잇몸에서 고름이 나오고 붓고 잇몸이 붓고 그랬는데 그런 것도 없어졌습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아, 아프다고 해서 약을 먹었는데 그런 다른 부분까지도 같이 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아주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예, 예.
그 전에는 우리가 어, 집중적으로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작아지는가, 그리고 측정할 때 작년 어, 구월, 시월 때 저희들이 측정할 때는 이 주에 한 번씩 그 자를 갖고서 이래 측정을 그림을 사각구를 그려서 측정을 하면서 이 주에 한 번씩 또 몇 밀리씩 줄어드는 그런 획기적인 그런, 어, 차이를 보였는데, 이제는 그 사실은 암의 사이즈는 무게도 재야 되고 또 부피, 크기를 봐야 되는데, 어, 우리 암의 그, 어, 종류가 흑색종 몸에 피부에 달려 있기 때문에 뭐 그 측정하는 기계도 저희들은 마땅치 않고, 그래서 대략 전에 하던 그대로 사각을 그려가지고 최대한도로 맞춰서 다소 오차는 있겠지만은 엄청난 차이를 보였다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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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힘을 내면서 열심히 해왔고, 또 이번에는 보니까 완전히 그 지난번에는 어 크기 사이즈만 줄어드는데 이제는 그 당시엔 그래도 돌출된 부위, 그 부위 그 어 흑색종 그 부위가 좀 높이가 높, 어, 높이가 있다고.
예. 예. 많이 얇아졌습니다.
예, 그게 얇아진다라는 게 결국은 어, 부피가 내려앉게 되더라고.
예, 예.
그러면서 이제는 빛깔마저 피부 빛깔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 예.
너무너무 신기하고 어, 너무너무 반갑고, 사실은 또 이런 암 환자들한테 우리가 희망을 줄 수 있는 하나의 지표가 되지 않을까.
예.
음.
지금 본래 이 부분이 이렇게 넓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넓었고, 이 부분도 이렇게 이제 컸고, 그런데 여기서부터 지금 없어지면서 어, 본래 피부로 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물렁물렁 하면서 또 어, 갈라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 이렇게 컸던 것이 지금 이렇게 작아졌고요. 여기도 어, 큰 것들이 작아지면서 지금은 어, 물렁물렁하게 예, 피부 두께가 얇아지면서 갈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손등은 음, 이쪽보다 더 빨리 이 가라앉았고, 어, 주변 이, 이 색이 이 아주 연해지고 있습니다. 그 본래 피부하고 비슷한 지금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다리는 어, 이 두꺼웠던 것들이 이 아주 얇아졌습니다. 그리고 물렁물렁하고, 그리고 어, 갈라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장자리는 더 푹, 음, 패이고, 어, 물렁물렁하면서 본래 피부하고 같아지고 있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고 물렁물렁합니다. 이런 부분은, 예, 가장자리는. 그러면서 어, 본래 피부로 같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아, 이 왼쪽은 어, 이 부분이 거의 연결되다시피 되어진 부분들이 작아져서 어, 이렇게 섬처럼 이제 되어져 있고요. 어, 여기도 어, 얇아지고 이쪽 부분이 물렁물렁해지면서 본래 피부로 어, 되어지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제 그 검은 음, 색만 엷어지면 본래 피부하고 같아질 것 같습니다. 미라팜 이십이를 먹고 어, 고생하지 않고 치료하는 기간 중에 고생하지 않고 어, 효과가 예, 확실하게 이렇게 좋아지는, 좋아질 수 있어서 너무 어, 감사합니다.
예. 아예 제가 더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 조 선생을 통해서 또는 다른 암 환자들을 통해서 우리 미라팜 이십이 효능을 흑색종, 피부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각종 암, 백혈병, 갑상선 등 이런 예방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고, 우리 이 기술이야말로 생명공학, 약학, 의용생체공학 이런 기술이 다 연계되어 가지고 만들어진 이 약품을 앞으로 인류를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일을 해 나갈 수 있도록 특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